사전오기 중인 청년 창업자를 위로하는 이재명 대통령의 격려.
어, 일단 아무리 잘 열심히 해도 안 될 수 있다라는 걸 배우게 됐어요.
아,
제가 총 네 번의 창업을 했고 세 번의 실패를 했고 지금 네 번째 회사입니다. 어, 다 열심히 했어요. 잘하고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했는데 안 됐어요.
네.
그래서 아, 그걸 깨닫는 순간 어, 이거는 숫자 게임이다. 그래서 저의 이제 앞으로의 오기 이제 꼭 해내야 될 거는 음. 될 때까지 한다.
네.
열 번, 스무 번, 서른 번 될 때까지 해서 꼭 성공시키고 싶습니다.
평소에 대통령님께서 우리가 실패의 경험을 자산화해야 된다라는 하셨다는 말씀 듣고 정말 좋았는데요. 그래서 어떻게 느끼셨는지 좀 말씀 청해 듣겠습니다.
네, 저도 뭐 인생을 되돌아보면 무수히 실패하고 또 끊임없이 다시 도전하고 일어서면서 여기까지 왔죠. 홍일호 대표님 아직은 성공했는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이런 예를 들면 용기가 꺾이지 않고 언젠가는 정말로 하나의 결실을 맺었으면 좋겠어요. 지금 세 번 실패하고 네 번째라 그랬나요? 엄청 힘들 것 같은데 표정은 되게 좋으세요. 아직은 에너지가 많이 남아있는 것 같은데 어쨌든 우리 공동체 정부가 해야 될 일이 이런 새로운 도전들, 끊임없는 도전들이 꺾이지 않도록 또 새로운 기회를 향해 우리가 나아갈 때 실패의 경험들이 좌절의 그 아픔이 아니고 경험의 축적으로 이렇게 될 수 있게 지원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듭니다. 상품을 만드는 것보다 회사를 만들어야 된다는 얘기가 약간 가슴 아픈데 사실은 창업하는 입장에서는 회사를 만들기보다는 상품과 서비스를 만드는 데 집중해야 되는데 거기에 너무 많은 에너지가 행정에 들어간다는 것 같습니다. 사실 정부에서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무슨 창업 보육센터니 뭐 이런 온갖 것들을 만들잖아요. 공간도 만들고 행정 조직도 만드는데 이게 여전히 부족하거나 아니면 효율적으로 작동하지 않아 가지고 현장에서 많이 부족하게 느끼는 것 같은데 이런 문제를 또 해결하는 게 우리 한 장관님 역할인 것 같기도 합니다. 현장에서 오셨으니까 정말 상품과 서비스 개발에만, 기술 개발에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는 거 중요할 것 같아요. 어쨌든 수요자가 여기 갔다가 저기 갔다가 왔다 갔다 이렇게 하지, 하게 하지 말고 정부가 촉을 여러 개를 가지고 있는 결국 하나의 정부이기 때문에 정부가 A 촉으로 접촉이 들어오면 나머지가 다 알아서 다 해줘야지 여기 갔다 와라 저기 갔다 와라 이러면 안 될 것 같고요. 근데 그런 문제에서는 어쨌든 원스톱 서비스를 최대한 많은 영역에서 도입하는 걸 고민해야 될 것 같고 특히 창업이나 이런 건 특히 그럴 것 같아요. 새로운 길이기 때문에 모두가 새로운 길을 가는데 사실 그 새로운 길은 이미 아는 사람은 별게 아니거든요. 처음 가는 사람들은 너무 어려운 길이어서 상품과 서비스 개발이야 모든 게 처음이겠지만 그러나 행정과 지원은 뻔한 것이어서 그건 정부에서 각별히 좀 더 관심 갖도록 하겠습니다. 네 번째에서는 다섯 번째 넘지 않고 성공하길 바랍니다.
<laughs> 대통령님의 격려 말씀이셨습니다.